지금 원 위에 있는 점 A, 또 원 위에 있는 점 B, 갑자기 저거 조건 세 개, 문자는 네 개, 함부로 하기가 좀 힘들어서 얘를 해석을 잘하자. 얘를 해석을 잘하자. <clears throat> 그럼 A 곱하기 C라는 것이 마이너스 비디라고 쓸 수가 있더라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어, D분의 C는 마이너스 A분의 B 이런 식으로. 다시 말해서 이제 저기 왜 그랬냐면 얘랑 관련을 좀 짓자라는 겁니다. 이놈과 이놈의 생각을 좀 해보자 이 말인 거지. 자, 뭐를 생각할 거냐면 영 콤마 영에서부터 A라고 하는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라고 하는 것이 얼만고? A분의 B라는 뜻이고, 영 콤마 영을 지나면서 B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C분의 D라는 뜻이단 말이죠. 근데 지금 상황을 보면은 A분의 B라는 것은 뭐하고 같냐 하니까 마이너스 D분의 C하고 똑같은 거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이 둘이 곱이 뭐예요? 마이너스 일로 고정이 돼버렸다라는 겁니다. 구십 도를 이루고 있다 이 말이 되겠지. 그래서 <clears throat> 그려보자 이 말이지. 자, X축이 있고 Y축이 있다. 그때 좀 이따 그리고 원부터 살짝 작은 거 삼, 너무 커지겠네. 좀 작은 거 이렇게 접하고 접하게, 그리고 여기는 이, 여기는 일, 이렇게 돼 있는 원. 요 점 위에 누가 있어? A가 있다 이 말인 것이고, 마이너스 삼 루트 삼만큼 왼쪽으로 가지고 삼만큼 올라갈 거니까 대충 이제 삼 루트 삼 너무 많이 갔나? 대충 합시다. 요 정도. 거리 육, 그럼 이런 다 되겠네. 반지름 삼이네요. 그러면 X축에 접하겠네, 그치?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겠네. 적당히. 잘 그렸는데 어디 갔노? 아, 망했어요. <laughs> 자, 이 정도. 이 정도 합시다. 마이너스 삼 루트 삼 콤마 삼 이렇게 됐지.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영 콤마 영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 자, A가 여기 있다 생각하면은 이렇게 쭉 연결했을 때 이놈이 수직으로 쭉 가면 된다는 뜻이거든. 그러면 A가 여기 있을 때 C, D, 즉 B는 어디에 있는 거냐면 여기에 있거나 여기에 있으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되겠죠? 그럼 A는 어디 어디 어디에 갈 수 있냐를 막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결국은 B에 있는 거하고 원점하고에 대한 범위, 기울기를 가질 수 있는 범위를 생각해 보면 이렇게 범위를 짤 수가 있겠지.
이렇게 범위를 짤 수가 있겠지. 요 안에 있는 기울기 모든 걸 다 생각할 수가 있다 이 말인 거잖아. 그러면 얘하고 수직인 녀석을 딱 생각을 해서 여기보다는 어때? 더 이쪽으로 올라갈 것이고, 요 가운데 거 한 개 예시 한 개 들어놓은 거 있으니까 이쪽으로 간다는 걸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고, 그 다음 X축하고 수직이 되는 지점 여기를 잡아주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요 안에 있는 어딘가를 생각을 하게 되면은 얘를 만족할 수 있는, 즉 A, 오에이와 오비가 수직이 되는 게 무조건 존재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A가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는 요런 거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 않겠나 이런 뜻인 겁니다. 됐어요? 그럼 얘 기울기가 뭘까? 얘 기울기는 뭘까? 반지름 얼마요? 삼이잖아, 그지? 얘는 크게 의미는 없지만은 그냥 원점을 지나는 직선 y는 엠엑스, 즉 엠엑스 빼기 y는 영이라는 거에서부터 저 b가 있는 원, 이 원의 중심이라 할 수 있는 마이너스 삼 루트 삼, 삼까지에 대한 거리를 구해보면 루트 m제곱 더하기 일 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삼 루트 삼 m 빼기 삼, 그 결과가 삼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삼을 약분해서 제곱을 하면은 삼 엠 제곱 플러스 이 루트 삼 엠 플러스 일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 결과는 얘가 일이 됐으니까 넘겨서 제곱, 그럼 일이 날라가서 이 엠 제곱 플러스 이 루트 삼 엠이 영이다 이런 뜻이 된 거지 뭐. 그럼 m도 한 개 날리면 됩니다. 영인 거 우리 생각 안 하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이겠네요. 그치? 그럼 얘가 뭐라고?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는 기울기래. 그럼 이쪽으로 각이 육십 도라는 뜻입니다. 그치? 그럼 루트 삼이라는 기울기 이렇게 올라간다는 뜻인 거예요. 그럼 이쪽 각은 삼십 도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 안쪽 각은 육십 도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반지름이 일짜리인 원이 있는데 여기에서 몇 도 각으로 갔다고? 아랫부분과 삼십 도로 올라갔고 중심 쪽으로 가면 육십 도 각을 이루고 있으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생각하자 이 말인 거잖아. 그럼 중심각이 얼마? 백이십 도일 때에 대해서 생각해라 이런 뜻이 된 거죠. 따라서 둘레, 반지름 일이니까 원둘레 이 파이에 대한 삼분의 일만큼을 챙기세요. 그래서 삼분의 이 파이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